현재 축구계에서 맹활약 중인 선수 몇몇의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.
음.
총재님께서 한번 봐주시고 어, 어, 이 사람들의 상은 어떠한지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혹시 운송, 운동선수들의 관상은 일반인에 대해 다른 어떤 특이한 점이 좀 있는지
어, 특이하지.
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?
전부 다 팔등신이라 해야 돼.
어,
운동선수는 팔등신이 아니면 안 돼. 뇌가 크면 안 되는 거야. 무조건 뇌가 작아야 돼. 그러니까 호날두가 더 인기 있는 거야.
예.
얘는 팔등신이야. 운동선수는 뇌가 작아야 돼. 그래야 스피드가 나. 뇌가 크면은 몸은 나가는데 머리가 안 나가지. 스피드가 처지는 거야. 그리고 이 얼굴 폭이 전부 다 좁아야 돼. 그래야 폭력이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목 넓이와 이 얼굴 넓이가 일치해야 돼. 이렇게.
어,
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그래. 얼굴이 넓고 목이 좁아요. 그러면 운동선수로서 성공 못해. 차범근이 봐. 목 넓이와 얼굴 넓이 같아. 뭔가 축구선수에서 두가 나타나는 자는 목 사이즈와 얼굴 사이즈가 일직선이야. 우리 일반 사람 목은 작 가늘고 얼굴은 크잖아. 그러면 스포츠 선수로서는 성공할 수가 없어. 메시도 봐. 목이 굵지? 목이 굵지? 어, 이러면 이거는 강력한 선수들이야.
총재님은 둘 중에 누가 더 마음에 드세요?
아, 말을 없이 호날두지.
팔등신.
호날두는 봐. 목이 크고 목이 얼굴보다 훨씬 넓잖아. 봐. 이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. 목이 얼굴보다 넓다는 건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사람이야. 굉장히 특이하잖아. 근데 얘는 얼굴이 조금 호날두보다는 목이 발달이 덜 됐지, 그지? 얘는 키도 호날두보다 작아. 그 신체적으로 밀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스포츠 선수를 볼 때는 키가 호랑이나 표범 기라야 돼. 키가 위로 뾰족 솟아야 돼. 키가 사슴기나 이런 건 안 되는 거야. 공격형이 아니야. 표범기는 공격형이잖아. 막 표범처럼 날아간단 말이야. 와서 그냥 물어 뜯어버려. 표범기처럼 쫑긋하잖아. 어, 나 이게 특징이야. 근데 얘는 키가 좀 커. 그래서 메시는 좀 별로지. 키가 좀 크지? 호랑이나 표범은 키가 작아. 소라든지 말은 키가 커. 키가 크면 순하단 말이야. 이나 이놈이 이놈보다 더 무서운 거지. 그러면 동물이나 인간은 서열이 있어요. 힘으로 할 때는 딱 만났을 때 키가 작아야 서열이 위야. 그래서 메시는 깨가 많아. 메시는 지혜를 가지고 골을 넣는 애고, 얘는 완전히 표범처럼 빠르단 말이야. 얘는 속도를 가지고 승부하고 얘는 깨를 가지고 승부. 이 사람의 목 넓이와 얼굴 넓이가 일치하잖아. 그러면 이거는 스포츠맨으로서는 딱 적격이지. 근데 머리가 크고 목이 작으면 학자, 운동선수 옆에 가면 안 돼요.
I'll be yours. Don't need a miracle.